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중심교회 성도님들 이 시간 함께 모여 시편 찬송을 배우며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서 찬양하는 천사 스랍도 하나님의 영광의 얼굴을 감히 정면으로 보지 못하고 얼굴을 가리고 하나님께 경배를 하는데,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그의 마음이 예배를 드리기에 합당한지 묻지도 않은 채 아무런 생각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처럼 위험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의 공로가 아니면 죄인이 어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리까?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진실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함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림으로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예배의 성공자가 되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의 찬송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배울 시편 찬송은 15편입니다. 어떻게 부르는지 제가 1절을 먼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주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오며 주 성산에서 사는 자 그 사람 누구오니까 정직히 행하는 자로다.
자, 그러면 첫째 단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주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오며
다시요.
여호와 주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오며
둘째 단.
주 성산에서 사는 자 그 사람 누구니까.
다시요.
주 성산에서 사는 자 그 사람 누구오니까.
셋째 단
정직히 행하는 자로다.
다시요.
정직히 행하는 자로다.
그러면 1절만 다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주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오며 주 성산에서 사는 자 그 사람 누구오니까 정직히 행하는 자로다.
많이 어렵지는 않죠? 이 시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주 성산에 거할 자 누구입니까? 즉 다른 말로 하면 하늘 예루살렘에 거할 자 누구입니까? 하나님과 교제할 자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기에 합당한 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삶은 천국 시민이 되는 조건이라기보다는 천국 시민이라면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행동 양상이죠. 이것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15편 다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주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오며 주 성산에서 사는 자 그 사람 누구오니까 정직히 행하는 자로다. 공의를 실천하면서 마음에 진실 말하는 자 그 혀로 참소치 않고 벗에게 악행 않는 자 비방하지 않는 자로다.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주님을 두려워하는 그들을 존대하면서 서원한 것 변하지 않네. 이자를 받기 위하여 돈 주지 아니하며 뇌물 안 받고 죄 없는 사람에 치지 않는 자 영원히 흔들리지 않네.